우리 아이의 치아 상태, 얼마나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충치나 입냄새 같은 질환뿐만 아니라 치아 형태와 교합, 전신 건강에 미칠 영향까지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보는 덧니나 돌출입과 같은 부정교합이 있으면 치열이 바르지 못하고 삐뚤삐뚤하거나 한쪽으로 틀어져 비대칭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정교합의 정도가 단지 치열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얼굴형의 변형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주걱턱과 안면 비대칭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성장이 진행될수록 주걱턱과 비대칭이 더 심해지는 것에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자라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자연스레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거나 성장을 마친 뒤 한 번에 치료하는 게 낫다고 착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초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교합이 더 틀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교합은 턱관절에 스트레스를 주어 통증, 관절 잡음, 턱 움직임의 제한 등을 일으키고 이는 얼굴 표정을 왜곡하거나 두통, 안면부 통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교합이 정상이면 저작, 발음, 호흡 등의 기능이 원활하게 되는 반면 기능장애는 얼굴 근육과 뼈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정교합은 제대로 된 씹기를 방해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화 문제나 턱 근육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부정교합 개선은 자존감 향상, 사회성 발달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한편 성장기에는 치아 움직임이 활발하고 턱뼈 성장도 조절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수술을 하지 않고도 더 수월하게 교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니 중앙선이 틀어졌거나 어금니 반대교합이 있는 경우 시기를 놓치지 않고 치료를 시작하면 얼굴이 비대칭으로 성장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으로 성장이 끝난 이후에는 교정으로 양쪽의 교합을 맞추어 주어도 틀어진 뼈의 형태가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부정교합은 단지 치열의 문제가 아니라 얼굴 전체의 균형과 기능, 심리적 안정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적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교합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고 성장 과정에서 천천히 진행됩니다. 한쪽으로만 음식물을 씹거나 턱을 괴는 습관은 어릴 때 바로 잡아주시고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은 이비인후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